야, 오, 도토리. 우와. <laughs> 유부주머니 같아.
여기는 충북 제천 중앙시장. 50년 전통의 명광식당을 찾아왔는데요. 손만두와 올챙이 국수가 유명하답니다. 여기서는 올챙이 국수를 올챙이 묵이라고 부르네요. 예전엔 이 골목이 올챙이 묵 골목이었는데 지금은 유일하게 이 집만 남았습니다. 또 유일하게 휴일인데도 이 집만 문 열었습니다. 고고고! 테이블 4개 작은 식당. 오래된 건물이지만 주방은 깔끔했습니다. 만둣국 2개와 올챙이묵 시켰습니다.
이야, 아침에 하신 거예요, 이거를? 이야, 춘천하고 원주에서 한번 먹어보고.
예, 예. 거기서 나오는, 맨 처음부터 고소 생겼어.
<laughs>
근데 도토리 올챙이 국수도 있었습니다. 처음엔 고사리인 줄 알았는데요. 처음 봐서 호기심에 시켜봤습니다. 전국을 다니다 보니 생소한 음식도 먹게 되네요. 살아있음에 행복합니다. 50년째 그 맛을 지키고 있는 사장님. 막걸리 하나 안 시킬 수 없었습니다.
설악산 막걸리. 네, 짠. 야, 따로.
1번 타자 올챙이 국수입니다. 옥수수 가루로 만든 것이지요. 이어서 나온 건 올챙이 도토리 국수.
오, 도토리.
귀 빠지고 처음 봤습니다. 양념장과 겉절이 다짐이. 벌써 침 500cc 흘려버렸습니다.
겉절이를 이렇게 잘게 썰으셨네요. 짠. 맛있다. 오, 받아갈라 그랬는데. <laughs> 우와.
이어서 만둣국.
식당이 아닌 딱 집에서 엄마가 해주던 바로 그 만두 모양새였습니다. 맛깔난 김치도 내주셨습니다.
우와. 파김치다. 아.
시큼한 파김치와 열무 김치. 만두국 국물 먼저 맛봤습니다.
야, 맛있다. 아, 육수가 아주
전날 술 안 먹었어도 해장되는 느낌.
시원하네. 이야.
진짜로.
만두가 이쁘네, 이게. 딱 삼각형. <laughs> 유부주머니 같아.
이제 쭉 먹어보겠습니다.
야, 파김치. 아. 맛있다. 네. 자, 여기다 샷. <laughs> 맛있겠다. 귀엽게 생기네.
먹으면 다 맛있게 먹어도 먹잖아.
도토리묵.
도토리 올챙이 국수는 처음 맛봤는데요. 옥수수로 만든 올챙이 국수와는 달리 쌉싸름한 게 은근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이번엔 그냥 올챙이 국수.
자, 춘천보다 맛있나 보자.
올챙이 국수 이게 뭐라고. 50년째 지키고 계신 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맛도 맛이지만 맛을 떠나 과거 인생 희노애락이 함축된
야.
노인네들이 많이
그러한 맛.
유통기한이
만두도 직접 빚으십니다. 김치도 마찬가지고요.
80, 90, 100.
정말 열심히 다녀야겠습니다. 요즘 이런 어르신 보기 힘듭니다.
김치 위에 또 파김치.
음.
<laughs>
이렇게 지켜주시는 것도 감사드리는데 공깃밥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아, 어우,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조금씩
만두를 살짝 으깨서 먹으면 완전 꿀맛이지요.
터트려 먹으면 맛있어. 자, 들어가. 어? 이건 뭐예요?
밥 반찬. 예.
와, 코다리 아닙니까, 이거?
감사합니다. 코다리 머리만 졸인 거야.
와,
예. 오.
사장님 만드시는 밑반찬도 주셨습니다.
와, 코다리 머리조림. 이야, 맛있겠다, 이거.
코다리, 대가리, 조림. 몸통과 꼬리는 손님한테 팔고 머리만 수십 년째 졸여 먹었다는데요.
잠깐만, 샤. 자, 이렇게 해놓고, 내 걸로,
근데 이게 더 맛있습니다.
틀어서,
일단 만두 터뜨려 밥 말아 먹고요.
네.
주르르.
무 줄까?
음.
코다리의 CN 스틸러는 바로 무죠.
천천히 되죠? 코다리 무.
무를 주세요.
<laughs>
와우!
너 하나.
음.
무. 좋아요.
쪽쪽쪽 빨아먹고 뱉어야 제맛.
들어가. 자, 코다리.
음. 맛있다, 야.
코다리 대가리찜. 짠. <laughs> 쪽쪽. 아.
맛있게 잘 먹었고요. 무엇보다 그냥 그 자리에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